와!
건강이다.
수아님, 지난 학기 어땠어요?
지난 학기 정말 이제 너무 힘들었지만 배우는 것도 많았고 그런 학기였습니다.
음,
어, 혹시 방학 때 계획이 따로 있을까요? 뭐 목표라던가.
아, 저, 저는 방학 계획을 좀 철저히 세워봤는데요. 이번에는 제대로 방학을 즐기고 싶어서 혹시 수아님은 방학 계획 세운 거 있으신가요?
그러면 저도 지킨 적은 별로 없지만 세우긴 했습니다.
음, 그러면 저희 혹시 방학 계획 세운 거 공유 좀 해볼까요?
좋습니다. 그럼 혹시 하민님의 이번 겨울방학 첫 번째 목표는 무엇일까요?
음, 네, 저는 크게 세 가지로 목표를 세워봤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는 영어 성적을 아무래도 방학에 따놔야겠죠. 저는 토익 점수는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토플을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근데 여러분 토플이 굉장히 비싼 거 아시죠? 그래서 저는 이번에 학교에서 실시하는 기관 토플을 한번 이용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번에 일월 십칠일 방학 중에 있는 토플에 응시할 예정입니다. 삼만 삼천 원이라는 가격으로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혹시 토플 보셔야 될 일이 있- 있으시면 한번 학교에서 하는 기관 토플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혹시 수아님은 방학 계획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도 이제 토플과 비슷하게 이번에 또 졸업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토익 점수를 한번 취득해 보려고 이번에 중앙도서관이 또 방학 때도 개방을 하니까 이 시간대에 이용해서 따뜻하게 토익과 한능검을 열심히 공부해 볼 생각입니다.
맞죠?
그러면 이제 첫 번째 계획 들어봤으니까 혹시 두 번째 계획이 있을까요?
두 번째 계획, 계획은요. 이렇게 공부의 연장선으로 제가 삼 학년 이 학기를 지나오면서 굉장히 많은 공부량과 과제량이 치이면서 제가 좀 공부를 잘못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 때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 제 학습 습관을 좀 점검하고 되돌아보는 그런 성찰의 시간을 가지고 싶어서 저희 카운슬링 센터에서 주최하는 자기조절학습 검사라는 것을 한번 실시를 해보려고 해요.
어, 카운슬링 센터에서 자기조절 학습 검사요?
자기도 모르게 녹아있는 습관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저는 결과를 만들어낸다고 생각을 해서 점검할 수 있는 그런 검사입니다. 수아님은 혹시 두 번째 목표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사실 블로그를 굉장히 열심히 쓰는 사람이고 시-, 실제로 이번 학기에 글을 쓸 일이 되게 많았는데 문장이 너무 지저분하고 이걸 누군가에게 보여줬을 때 대학생의 글이라고 설득을 할 수 없겠다 싶어서 이번에 저의 글쓰기 습관을 좀 되돌아보고자 글쓰기 클리닉을 이제 교내 프로그램으로 운영한다고 합니다.
음.
저도 이제 글 쓰고 꼭 당일 방문해서 교수님들께 도와주십시오 해야겠습니다.
음. 그럼 교수님들께 저 블로그 쓸 건데 글쓰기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실 건가요?
아, 이게 되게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있는데 내가 쓰는 블로그는 자기 표현 글쓰기에 해당하기 때문에 교수님들께서는 열심히 지도를 해주실 거라는 점.
음, 어, 그렇네요. 음. 아, 그럼 마지막으로 수아님 혹시 목표 하나 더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저의 목표라 함은 많은 법회와 템플스테이에 참여해서 명상에 대해 조금 더 깊은 학습을 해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오. 어, 그럼 수아님이 말씀해주신 거야말로 저희 동국대학교에서만 해볼 수 있는 그런 어떤 장점이라고 생각해볼 수 있겠네요.
그죠, 그죠.
저도 수아님 말씀 들으니까 같은 동국대학교 학생으로서 관심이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저도 하나 말씀을 드-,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제 목표는 그린패스에서 신청하실 수 있는 현실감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현실감은 현직자와 함께 실무 프로젝트 수행하며 취업의 감 잡기라는 <clears throat> 문장의 약자로 현실감입니다. 그런데 이건 좀 특이한 점이 이공계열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프로젝트인데요. 반도체, 이차전지, 케미칼, 제약 바이오, 자동차 산업에서 각 직무에 맞게 강사님들께서 온라인에서 강의를 진행해 주신다고 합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말한 계획들을 바탕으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알려드린 프로그램 바탕으로 의미 있는 방학 보내시길 바랍니다.
무한동전은 겨울학기로 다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